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그럼 25년 10월 23일이고요. HJ중공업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HJ중공업 지금 현재 34,350원을 현재 찍고 나서 조정폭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더 V자 반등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다시 한번 더 이 조선주의 수급이 이제 살금살금 들어오고 있는 만큼 우리 HJ중공업도 마찬가지로 한 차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 만큼 우리 현재 HJ중공업은요, 여기서 추가적인 급등이 가능한데, 일단 아시겠지만 현 구간도 굉장히 싼 가격이라 설명드렸고, 이 최대 주주의 평단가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이라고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던 만큼 우리 뭐하자 HJ중공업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매도가 자리를 이번 영상 통해서 한번 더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다같이 우리 HJ중공업 다시 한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는요, 다같이 한번 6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댓글은 몇 개? 댓글은 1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할 테니까 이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내려가긴 했습니다. 현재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 주가가 쭉 빠졌다가 현재 한 번 더 올라오는 추세인데, 보시면은 사실상 박스권이거든요. 어디냐면은 23,800원. 자, 여기서 28,700원. 자, 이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을 다 터치해주는 그림이 현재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더 이평선을 돌리는 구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다시 한번 더 이 주가가 내려오면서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변했다가 현재 다시 한번 더 거래량 실어주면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여러분들 한번 더 돌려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 반등이 왜 나오는가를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아셔야 됩니다. 자, 물론 지금 현재 한화오션도 현재 신고가고요. 나머지 우리 조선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더 신고가를 찍으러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HJ중공업 역시 한 차례 더 올라오는 것도 맞지만요. 얘는 지금 당장에 어떤 공시가 있다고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까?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있다고 현재 여러분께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이 공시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자, 현재 이 공시가 2100억짜리예요. 네, 2100억짜리인데 현재 얘네들의 단가가 얼마다?
29,910원입니다. 현재 그니까 이 최대 주주가 이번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참여를 했는데 29,910원에 2,100억을 넣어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28,000원이든 23,000원이든 25,000원이든 27,000원이든 간에 최대 주주 가격보다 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거기다가 이거 단가가 바뀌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29,910원으로 이제 위로 올라왔잖아요. 원래 28,500원이었는데 29,910원으로 올라와 주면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변경된 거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물량이 이제 언제 상장되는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이 물량이 언제 상장됩니까? 10월 28일. 자, 10월 28일에 2,100억 원어치의 주식이 이제 29,910원에 한 번 더 상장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상장되면은 바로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인가? 아닙니다. 자, 이거는요, 1년 동안은요, 보호 예수가 걸려요. 네. 보호 예수가 걸리는 물량이기 때문에 바로 매도는 불가능하다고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렸고, 그러니까 이 물량 아래보다 단가를 잡으신 분들은요, 이거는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10월 23일이고 현재 이거 유상증자를 취소도 할 수가 없는 게 벌써 돈은 납입이 됐어요, 여러분들. 납입이 됐고, 이 돈을 통해서 이번에 이제 미국 쪽에 MRO 수주를 현재 기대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저번에 미 해군이 현장 실사 와가지고 이번에 완전 대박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HJ중공업 현장 실사 와가지고 대박이다 라고 말을 하고 왔기 때문에 이번에 MRO 수주를 받게 되면요, 이제 한국에서는 세 번째, 여러분들 세 번째입니다. 한화오션, 그 다음에 HD 다음에 이제 HJ중공업이 이번에 발을 올리는 거고, 그러니까 현재 HJ중공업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나올 이제 잠재적인 이제 공시들, 즉 현재 수주들이 굉장히 많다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대신에 지금 당장에 마스가 프로젝트가 왜 안 될 것 같냐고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하시냐면은, 현재 우리 한미, 여러분들 한미 관세 협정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원만한 합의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마스가 프로젝트가 되나 안 되나 계속해서 말이 나오는 건데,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 트럼프가 현재 하고 있는 이런 관세 정책이 있죠, 여러분들. 관세 정책. 자, 이거는요, 말 그대로 그냥 삥 뜯기예요, 삥 뜯기. 이게 뭐 삥 뜯기 뿐이지 그냥 한국에도 마찬가지로 그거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돈을 엄청 불렀잖아요. 어마무시한 돈을 달라고 우리한테 부탁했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안 줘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아, 왜냐 안 줘도 되는 게, 어쨌든 간에 원전도, 자, 현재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부탁을 해서 받아가야 될 기술이고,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면은 이 조선에 대한 기술을 솔직히 말해서 그냥 주긴 아깝긴 하지만은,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뭐느냐, 어쨌든 간에 한국이 현재 그 정도 돈이 없는 거 알고 그 정도 돈을 줬을 때 IMF가 오는 것도 지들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압박을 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그냥 애들이 원하는 게 뭐다? 말 그대로 조선 기술과 원전 기술을 받고 싶을 뿐입니다. 네, 트럼프는 그걸로 징징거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마스가 프로젝트는 여러분들 결과적으로는 진행된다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그러니까 HJ중공업이 뭐 MRO 수주를 안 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스가 프로젝트를 참여 안 한다, 이런 소리는요 일방적인 거예요. 일방적인 거. 그러니까 우리가 다양한 시각이 있을 텐데 이거는 너무 극단적인 시각으로 쳐다봤을 때 한미 관세 협정이 안 된다고 봤을 때 마스가가 안 되는 거지, 지금 당장에 답안지가 나온 게 아무것도 없고 우리가 현재 추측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추측하는 상태에서 뭐가 된다? 확정된 어떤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확정은 어떤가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유상증자 단가죠. 최대 주주의 단가가 29,910원이라고 공시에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29,910원 아래 뭐다? 공짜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사고 가만히 놔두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 최대 주주가 주가를 올려줄까요? 안 올려줄까요, 여러분들? 자, 2,100억에 29,910원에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 최대 주주가. 근데 우리가 28,000원에 예를 들어서 3천만 원을 들어갔다 가정해 볼게요. 근데 주가가 27,000원까지 빠져서 여러분들, 그러면 누가 손해겠어요? 우리가 손해일까요? 아니면은 최대 주주가 손해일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거는 최대 주주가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신 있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거고, 1년 동안의 보호 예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걸려있는 게 아니라고요. 당연히 HJ중공업이 아무 생각 없이 2,100억을 여러분들 29,910원에다 걸어놨겠습니까? 아니죠. 이 주가를요 무조건 넘기겠다는 의지가 담겨있는 거고, 거기다가 이번에 2,100억을 통해서 굉장히 또 수주에 대한 사업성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늘리겠다고 나오는 거잖아요. 운영자금이나 시설자금이나 어찌든 간에 돈을 써가지고 키우겠다고 현재 나라에다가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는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가져가는 거죠. 왜? 어쨌든 간에 주가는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조정폭이 나왔을 뿐이고, 조정폭 다음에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가는 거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그냥 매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상 우리가 제일 좋은 건 뭐냐면요, 23,800원과 28,700원 이 박스권 안에서만 우리가 매집을 해도 상관없는데, 현재 다시 한번 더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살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왜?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가면서 여기 61선까지 올 줄 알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그게 아니죠. 어떻게 거기까지 이런 주가를 밀어버리겠습니까? 이 최대 주주의 어쨌든 간에 물량도 존재하기 때문에 당연히 보다 여기서 한 차례 더 올리면서 이번에는 이제 신고가를 돌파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전 여러분께 계속해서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제가 내일은 한 번 더 여러분을 위해서 실시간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HJ중공업에 대한 확실한 매수가 자리와 매도가 자리를 한 번 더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100% 무료로 저는 현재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HJ중공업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라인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 번호 있죠. 2750-9621, 즉 개인 번호로 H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다음 어떤 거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여러분께 전송해드릴 건데, 현재 이런 내용들 어디서 소통방 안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현재 이 방 안에서 어떻다 여러분들 HJ중공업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제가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무료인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2750-961로 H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내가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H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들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구나 라고 제가 한 번 더 판단하고 나서 따로 또 여러분께 한 번 더 제가 대응을 도움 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대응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 내가 이 번호가 보이지 않거나 번호가 외우기 힘들다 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도 있겠죠. 현재 그분들을 위해서 좀 이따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를 제가 유튜브 설명란 안에 하나 준비해둔 상태인데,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실제로 유튜브 설명란 안에 신청 링크를 하나 넣어놨고요. 보시면 뒷부분에 제 개인 번호가 나와 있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모바일, 즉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만약 내가 번호 외우기 힘들다거나 번호 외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 설명란 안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어떻게 다같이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보고서까지 하다 100% 무료로 여러분께 전송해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링크가 잘 보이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2750-961 개인번호로 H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HJ중공업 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다같이 우리 HJ중공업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는요 600개를 같이 한번 목표로 가보도록 하고요. 댓글은 몇 개? 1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오늘 좋아요와 댓글 반드시 우리 꼭 좀 눌러주시면서 계속해서 HJ중공업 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현재 제가 이번에 준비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벤트가 어떤 건지 우리가 짧게 한번 보도록 하면은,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이스가 이번에 준비한 단타의 기적이라는 프로젝트 이번에 준비해봤고요. 저번 1기 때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었기 때문에 이번에 2기를 한 번 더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500만원으로 5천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우리가 이런 거는 뭐다? 상승장이 아니면은 굉장히 불합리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 횡보장이나 하락장이 왔을 때 제이스님 지금도 하시나요 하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 그때는 안 합니다. 저는 지금 아니면 할 생각이 없는데 딱 1200분께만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자리가 이제 173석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여러분들도 참석해가지고 참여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면서요. 어디로 2750-9621, 즉 개인 번호로 기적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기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도 기적이라고 남겼어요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댓글도 한 번씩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HJ중공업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할 건데요. 어쨌든 간에 HJ중공업 지금 당시 우리가 또 이렇게 수급을 했을 때 현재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나오는데 그 와중에 계속해서 기관들이랑 연기금을 매집하는 그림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이스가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외인들 물량 충분히 나올 수는 있지만은 이거 지금 당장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라고. 자, 이게 많은 물량 같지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좀 큰 물량도 움직였었던 그런 자리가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해봤자 얼마 나오지도 않은 물량이고요. 얘네들이 뭐 물량 털고 나가면 뭐 thank you죠. 지금 당장에 뭐 개인들만 산다고 나오는데 과연 대체 이거 누군지 모르겠네요. 어떤 개인들이 HJ중공업을 맨날 삽니까, 여러분들? 네, 저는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간에 개인들이 사든 누가 사든 간에 저는 보는 게 그거예요. 지금 당장 HJ중공업이 제대로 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죠, 여러분들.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자리에서 뭘 바른다? 기관이랑 연기금의 물량을 꾸준하게 담고 있는가 봤을 때 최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물량은 담고 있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 겁니다. 자, 얘네들의 물량 담고 있는 것보다 어쨌든 간에 현재 구간은 굉장히 싼 가격이거든요. 할인율이 여러분들 아직도 5%예요. 5%. 굉장히 큰 할인율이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담아갔을 때 손해보는 게 솔직히 말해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손해보는 게 없으니까 제이스가 여러분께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보다 HJ중공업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거다 라고 그러니까 여러분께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흘러간다? HJ중공업은 조만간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해 주면서 4만원, 5만원 우리가 바래왔던 그런 자리까지 순식간에 올라가는 그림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제가 현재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재 좀 분봉 볼 건데, 현재 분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들이 이탈 라인이라고 하기에 너무나 애매합니다. 자, 보시면은 정확하게 박스권 라인에 바닥권 찍어주고 반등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좋은 건 오늘 종가가 28,800원 라인을 넘어가줘 주는 게 좋긴 하겠지만은, 자, 오늘도 주가가 올라다 해서 바로 추가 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넘어가야지 눌림에 사거나 아니면은 한 번 더 내려올 때 우리는 물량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어, 여러분들. 네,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제이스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영상 끝까지 보란 소리예요.
우리가 이 종목 너무나 좋은 거 알겠어. 근데 대신에 급하게 물량을 모아가면서 평단을 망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 첫 번째로 이제 23,400원 아니면 900원 라인에 여기서 너무 낮게 잘 잡았어. 근데 올라가니까 더 사고 싶죠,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바로 사지 마시고 한 번 더 눌리나 뚫어 봐야 돼요. 뚫어주면은 위에서 사도 여러분 늦지가 않아. 왜? 순식간에 상승폭 나오니까. 하지만 한 번 더 눌려준다면 보다 싼 가격에 추가적인 우리는 매집이 가능한 겁니다. 매집이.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은 어쨌든 전혀 겁먹을 구간은 아니고요. 일단은 지켜주는 자리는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 더 회복해주는 자리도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그냥 끌고 가면서 한 번 더 매집을 해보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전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뭐 주봉이나 월봉이나도 여러분들 현재 조정이 굉장히 좀 건강하게 잘 된 모습으로 이렇게 주가 모습은 나와 있고, 현재 분봉도 마찬가지고 일봉도 마찬가지고 현재 수급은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우리 섹터 자체에 한 번 더 수급이 도는 만큼 반드시 뭐하자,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지금부터라도 HJ중공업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라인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2750-961 개인번호로 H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 어떤 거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다 전송해드릴 건데, 만약 내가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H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자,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제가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이 종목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다 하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다같이 우리 HJ중공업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는요. 다같이 몇 개? 다같이 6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하고요. 댓글에 몇 개? 다같이 100개를 목표로 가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적어주시면서 다같이 어떤 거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셨던 거에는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입니다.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고요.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1파동 자리에서 740%의 상승이 연출됐었고, 이번에 주가 관찰에도 누르면서 현재 상승 2파동이 대기 중인 자리라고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이 종목은요, 블랙록 매집주라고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드렸죠. 어쨌든 간에 100% 무료라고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것보다 전혀 강요가 없다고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강요가 없기 때문에 받아가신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이 차트, 재무, 거래량, 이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2750-9621 제 개인번호로 내 초대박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한 번 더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제가 저점 자리에서 1000분, 2000분, 3000분께 다 추천드렸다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한번 밑으로 쭉 빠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연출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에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한번 더 남겨드릴 테니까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2750-9621 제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 볼 건데, 어쨌든 간에 제이스한테 HJ중공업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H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제이스한테 HJ중공업 초대박 이 두 가지를 좀 한 번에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2750-961 제 개인 번호로 H 그리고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이따 다같이 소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